전유진이 원곡보다 낫다는 논쟁의 중심에 섰다. 과연 그녀는 전설의 칭호에 걸맞을까? 아니면 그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음악적 아이콘을 탄생시킬까? 지난 주말 서울 올림픽홀에서 열린 리마스터 라이브 이천이십오 분 무대가 막을 내린 뒤 대한민국 음악계는 뜨거운 논쟁에 휩싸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십삼 세의 신예 가수 전유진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전설적인 곡 별표 별표 달빛의 약속 별표 별표를 완전히 새로운 감성으로 재해석한 것이었습니다. 논란의 시작, 전설을 건드린 용기. 천구백팔십칠 년 고, 고 김도연이 발표한 달빛의 약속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그 시절 청춘들의 감성을 대변하는 국민적인 명곡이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깊이 남아있는 이 곡을 전유진이 재해석하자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일부 팬들은 원곡보다 가슴을 더 세게 두드린다. 이 무대야말로 세대교체의 신호탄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반면 원곡을 아끼던 팬들은 전설에 감히 손대지 말라. 김도연이 만들어낸 서정적인 결이 사라졌다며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음악 커뮤니티는 한순간에 뜨거운 논쟁의 장이 되었고 원작을 뛰어넘었다는 평가와 전설을 훼손했다는 비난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전유진의 답변, 겸손과 진심. 논란이 거세지자 전유진은 기자 간담회를 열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저는 전설을 뛰어넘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제 목소리와 감정을 있는 그대로 가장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었을 뿐이에요. 김도연 선생님의 음악이 아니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저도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녀의 차분하고 진심 어린 답변은 논쟁의 불씨를 완전히 끄지는 못했지만 음악에 대한 그녀의 순수한 존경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리메이크 논쟁을 넘어 전통과 혁신이 충돌하는 한국 대중음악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설의 서막. 전유진은 이제 더 이상 주목받는 신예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의도치 않게 한 세대 음악 논쟁의 한가운데 서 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무대는 조회수 이백만 회를 넘어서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이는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대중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과연 그녀는 전설의 맥을 이어가는 후계자가 될까요? 아니면 그 한계를 뛰어넘어 자신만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까요? 그 답은 아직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한국 음악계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다음 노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작보다 더 낫다. 논란의 중심에 선 전유진, 전설을 계승할 자격이 있는가? 아니면 그 경계를 넘어설 것인가? 지난 주말 서울 올림픽홀에서 열린 리마스터 라이브 이천이십오 분 무대가 막을 내린 순간 한국 음악계의 공기는 단순한 열광을 넘어 뜨겁고도 날카로운 논쟁의 불길로 뒤덮였다. 그 중심에는 이십삼 세의 신예 가수 전유진이 있었다. 그녀가 선보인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장식한 명곡, 별표 별표고, 고, 김도현의 달빛의 약속, 별표 별표를 완전히 새로운 숨결로 재탄생시킨 과감한 재해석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터져나오자 객석은 숨을 삼켰고 마지막 고음이 홀을 가득 메운 뒤에는 감탄과 충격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그러나 이 여운은 곧 양극단의 반응으로 갈라졌다. 에스엔에스와 음악 커뮤니티는 원작보다 더 가슴을 세게 두드렸다. 이 무대야말로 세대교체의 신호탄이라는 찬사와 전설에 감히 손대지 말라, 원곡의 순수한 서정성이 사라졌다는 비판으로 나뉘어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논란이 거세지자 전유진은 결국 기자 간담회장을 찾아 저는 전설을 뛰어넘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제 목소리와 감정을 있는 그대로 가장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었을 뿐이라며 진심을 전했다. 하지만 그녀의 차분한 해명이 모든 파도를 잠재우지는 못했다. 무대가 던진 울림과 논쟁의 불씨는 여전히 꺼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한국 음악계는 여전히 이 질문을 붙잡고 있었다. 그녀는 전설을 잇는 후계자인가? 아니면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연 주인공인가? 논쟁의 심층 분석, 세대 간 간극의 이유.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논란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지 않는다. 이 사건은 세대 간 음악 감상의 간극을 정교하게 드러낸 사례로 분석된다. 음악 평론가들은 오십 대, 육십 대에게 달빛의 약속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들의 청춘과 사랑, 이별의 순간이 담긴 개인적인 역사다. 그 역사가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될 때 정서적인 충돌을 일으키는 것은 당연하다고 설명한다. 반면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원곡의 감수성이 낯설지만 전유진의 목소리와 현대적인 편곡을 통해 비로소 그 곡을 새로운 감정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음악학자들은 이를 별표 별표 헤리티지, 헤러티지의 재해석 별표 별표이라는 관점으로 분석한다. 오래된 명곡을 온전히 보존하려는 보수적인 흐름과 그것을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해 시대를 넘어 확장시키려는 혁신적인 시도가 같은 무대에서 부딪힌 것이다. 이 충돌은 때로는 거칠게, 때로는 은밀하게 한국 음악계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다. 온라인 여론조사에서도 이와 같은 세대 간 간극이 확연히 드러났다.
사십 대 이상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가 원곡이 더 낫다고 답한 반면 삼십 대 이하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는 전유진의 재해석이 더 신선하다고 응답하며 극명한 차이를 보였다. 유산의 계승인가? 파괴인가? 원작자가 남긴 메시지. 논쟁이 가열될수록 사람들은 원작자인 고, 고, 김도현의 생전 생각을 궁금해했다. 달빛의 약속 발표 당시 김도현과 함께 밴드 활동을 했던 박성철 씨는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도현이는 생전에 늘 음악은 살아 숨쉬는 생물이라고 말했다. 과거의 명곡은 끊임없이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때 비로소 영원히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전유진 양의 무대를 직접 보았다면 틀림없이 기쁘게 박수를 쳐주었을 것이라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박 씨는 특히 도현이가 달빛의 약속을 만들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멜로디나 창법이 아니라 곡에 담긴 진심이었다. 전유진 양의 무대에는 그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고 덧붙였다. 이 메시지는 원곡 팬덤의 분노를 조금씩 가라앉혔고 논쟁의 방향은 원작의 훼손에서 별표 별표 원작자의 의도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전환되기 시작했다. 새로운 전설의 서막, 전유진의 다음 선택. 달빛의 약속 논란 이후 모두의 시선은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쏠렸다. 그녀는 논란의 불씨를 잠재우기 위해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다. 리메이크 곡으로 굳어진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그녀는 새로운 정규 앨범 시대의 조각들을 발표했다. 앨범에는 원곡의 깊은 서정성을 이어받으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메시지를 담은 오리지널 신곡들이 수록되었다. 타이틀곡 밤의 위로는 팔십 년대 발라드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으로 깊은 울림과 함께 전유진만이 표현할 수 있는 섬세한 감정선을 담아냈다. 앨범 발표와 동시에 그녀는 이번 앨범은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든 선배님들의 음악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었다. 과거의 유산을 이어받아 저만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다고 말했다. 이 앨범은 곧바로 모든 음원 차트를 석권했고 평론가들은 리메이크 논쟁을 넘어 자신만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완벽한 해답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전유진은 논쟁의 굴레에 갇히지 않고 오직 음악으로 자신을 증명했다. 그녀는 전설을 잇는 후계자와 전설을 파괴하는 혁신가 사이에서 고뇌하는 대신 별표 별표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시대를 창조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가 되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달빛의 약속이라는 논쟁의 꼬리표에 묶여있지 않다. 전유진은 그 논쟁의 한가운데를 뚫고 나와 자신만의 노래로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열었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더 이상 불안한 시선의 대상이 아니라 모두가 기대하고 응원하는 새로운 역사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전유진의 달빛의 약속, 혁신과 전통의 뜨거운 충돌. 지난 주말, 별표 별표 전유진, 이십삼, 별표 별표 이 리마스터 라이브 이천이십오 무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명곡 달빛의 약속을 재해석하며 한국 음악계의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파격적인 시도는 원곡보다 낫다는 찬사와 전설에 손대지 말라는 비판이 팽팽하게 맞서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설과 혁신의 만남. 천구백팔십칠 년 고, 고 김도연이 발표한 달빛의 약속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한 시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국민 가요였습니다. 깊은 서정과 허스키한 음색이 어우러진 이 곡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우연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이 곡을 불렀고 즉석에서 보여준 새로운 해석은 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정식 리메이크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삼 년의 준비 끝에 선보인 무대에서 전유진은 원곡의 정서를 고스란히 간직하면서도 재즈 피아노와 스트링 편곡을 더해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흑백 사진에 색을 입히는 듯한 과감한 시도였으며 현장을 찾은 관객들에게 감탄과 충격을 동시에 안겼습니다. 찬사와 비판, 양극단의 반응. 무대가 끝난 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원곡보다 더 가슴을 울렸다. 세대교체의 신호탄이라는 찬사가 쏟아지는 반면 원곡의 순수한 감성이 사라졌다. 전설에 감히 손대지 말라는 날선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한 음악적 평가를 넘어 전통을 보존하려는 세대와 혁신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려는 세대의 충돌을 보여주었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전유진은 기자간담회에서 전설을 뛰어넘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 그저 제 목소리와 감정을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진심 어린 해명에도 불구하고 논쟁의 불씨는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논쟁이 던진 새로운 질문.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논란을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신호로 분석합니다. 전유진은 의도치 않게 혹은 운명적으로 한 세대의 음악 논쟁 한가운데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주목받는 신예가 아닙니다. 그녀가 과연 전설의 맥을 이어갈지 아니면 자신만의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녀가 다음 무대에 설 때 한국 음악계는 다시 한번 숨을 죽이고 그녀의 노래를 기다릴 것이라는 점입니다.
원작보다 더 낫다. 논란의 중심에 선 전유진, 전설을 계승할 자격이 있는가? 아니면 그 경계를 넘어설 것인가? 지난 주말 서울 올림픽홀에서 열린 리마스터 라이브 이천이십오 분 무대가 막을 내린 순간 한국 음악계의 공기는 단순한 열광을 넘어 뜨겁고도 날카로운 논쟁의 불길로 뒤덮였다. 그 중심에는 이십삼 세의 신예 가수 전유진이 있었다. 그녀가 선보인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장식한 명곡, 별표 별표 고, 고, 김도현의 달빛의 약속 별표 별표를 완전히 새로운 숨결로 재탄생시킨 과감한 재해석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터져나오자 객석은 숨을 삼켰고 마지막 고음이 홀을 가득 메운 뒤에는 감탄과 충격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그러나 이 여운은 곧 양극단의 반응으로 갈라졌다. 에스엔에스와 음악 커뮤니티는 원작보다 더 가슴을 세게 두드렸다. 이 무대야말로 세대교체의 신호탄이라는 찬사와 전설에 감히 손대지 말라. 원곡의 순수한 서정성이 사라졌다. 는 비판으로 나뉘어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논란이 거세지자 전유진은 결국 기자 간담회장을 찾아 저는 전설을 뛰어넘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제 목소리와 감정을 있는 그대로 가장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었을 뿐이라며 진심을 전했다. 하지만 그녀의 차분한 해명이 모든 파도를 잠재우지는 못했다. 무대가 던진 울림과 논쟁의 불씨는 여전히 꺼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한국 음악계는 여전히 이 질문을 붙잡고 있었다. 그녀는 전설을 잇는 후계자인가? 아니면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연 주인공인가? 논쟁의 심층 분석, 세대 간 간극의 이유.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논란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지 않는다. 이 사건은 세대 간 음악 감상의 간극을 정교하게 드러낸 사례로 분석된다. 음악 평론가들은 오십 대, 육십 대에게 달빛의 약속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들의 청춘과 사랑, 이별의 순간이 담긴 개인적인 역사다. 그 역사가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될 때 정서적인 충돌을 일으키는 것은 당연하다고 설명한다. 반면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원곡의 감수성이 낯설지만 전유진의 목소리와 현대적인 편곡을 통해 비로소 그 곡을 새로운 감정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음악학자들은 이를 별표 별표 헤리티지, 헤러티지의 재해석 별표 별표이라는 관점으로 분석한다. 오래된 명곡을 온전히 보존하려는 보수적인 흐름과 그것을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해 시대를 넘어 확장시키려는 혁신적인 시도가 같은 무대에서 부딪힌 것이다.
이 충돌은 때로는 거칠게, 때로는 은밀하게 한국 음악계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다. 온라인 여론조사에서도 이와 같은 세대 간 간극이 확연히 드러났다. 사십 대 이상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가 원곡이 더 낫다고 답한 반면 삼십 대 이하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는 전유진의 재해석이 더 신선하다고 응답하며 극명한 차이를 보였다. 유산의 계승인가? 파괴인가? 원작자가 남긴 메시지. 논쟁이 가열될수록 사람들은 원작자인 고, 고, 김도현의 생전 생각을 궁금해했다. 달빛의 약속 발표 당시 김도현과 함께 밴드 활동을 했던 박성철 씨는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도현이는 생전에 늘 음악은 살아 숨쉬는 생물이라고 말했다. 과거의 명곡은 끊임없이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때 비로소 영원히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전유진 양의 무대를 직접 보았다면 틀림없이 기쁘게 박수를 쳐주었을 것이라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박 씨는 특히 도현이가 달빛의 약속을 만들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멜로디나 창법이 아니라 곡에 담긴 진심이었다. 전유진 양의 무대에는 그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고 덧붙였다. 이 메시지는 원곡 팬덤의 분노를 조금씩 가라앉혔고 논쟁의 방향은 원작의 훼손에서 별표 별표 원작자의 의도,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전환되기 시작했다. 새로운 전설의 서막, 전유진의 다음 선택. 달빛의 약속 논란 이후 모두의 시선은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쏠렸다. 그녀는 논란의 불씨를 잠재우기 위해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다. 리메이크 곡으로 굳어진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그녀는 새로운 정규 앨범 시대의 조각들을 발표했다. 앨범에는 원곡의 깊은 서정성을 이어받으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메시지를 담은 오리지널 신곡들이 수록되었다. 타이틀곡 밤의 위로는 팔십 년대 발라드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으로 깊은 울림과 함께 전유진만이 표현할 수 있는 섬세한 감정선을 담아냈다. 앨범 발표와 동시에 그녀는 이번 앨범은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든 선배님들의 음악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었다. 과거의 유산을 이어받아 저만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다고 말했다. 이 앨범은 곧바로 모든 음원 차트를 석권했고 평론가들은 리메이크 논쟁을 넘어 자신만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완벽한 해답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전유진은 논쟁의 굴레에 갇히지 않고 오직 음악으로 자신을 증명했다. 그녀는 전설을 잇는 후계자와 전설을 파괴하는 혁신가 사이에서 고뇌하는 대신 별표 별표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시대를 창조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가 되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달빛의 약속이라는 논쟁의 꼬리표에 묶여있지 않다.
전유진은 그 논쟁의 한가운데를 뚫고 나와 자신만의 노래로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열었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더 이상 불안한 시선의 대상이 아니라 모두가 기대하고 응원하는 새로운 역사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